서울 는 연합뉴스, 홍지인 기자는 글로벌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 오티티 기업 넷플릭스의 고위 간부가 국내 규제기관인 방송통신위원회를 방문하려던 계획이 불발됐다. 십구일 방통위에 따르면 넷플릭스의 데이비드 하이먼 고문 변호사는 최근 방통위 측에 오는 이십일일 방문 일정 취소를 통보했다. 그는 개인적인 사정으로 방한 자체를 취소한 것으로 전해졌다. 하이먼 변호사는 이번 방한에서 양한열 방통위 방송기반국장 등을 만나 최근 넷플릭스의 국내 진출이 가속화되는 상황에서 콘텐츠 유통 및 제작 투자 현황과 비전을 설명하고 한국 방송 미디어 생태계와의 협력 방안 등에 대해 의견을 나누려 했던 것으로 알려졌다. 그는 이천이 년부터 넷플릭스에서 일하며 법무 및 공공정책 관련 현안을 총괄하고 있다. 리드 헤이스팅스 최고경영자 씨이오 의 비서실장도 겸직하고 있다. 방한 취소와 관련해 넷플릭스는 하이먼 변호사는 아쉽게도 이번에는 방한하지 못하게 됐다 며 지속적으로 각 부처 부서의 필요에 귀 기울이고 성실히 논의에 임할 것이며 추후 방통위와도 관련 논의를 진행할 기회를 모색하겠다 고 밝혔다. 넷플릭스 데이비드 하이먼 고문 변호사, 넷플릭스 홈페이지 캡처, 류. 엔지비이알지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유월 십구일 십육 시 일 분 송고.